여기서 한번 들고 보세요. 네.
네. 여보 이거 들어봐봐. 이렇게 봐봐. 나는 어, 요, 이쪽 오른쪽 게 좀 더 선명한가?
음. 어, 이건 좀 화사하죠?
그치?
얘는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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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따뜻한 느낌.
응.
같이 가, 쿠키야. 쿠키 같이 가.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제가 전자기기, 전자제품 언박싱을 해볼 거예요. 처음인 것 같은데 제품은 캐논 제품이고요. 어, 이거는 내돈내산 리뷰기도 하고 사실은 남편이 사준 거긴 한데 남편 돈도 제 돈이니까 내돈내산 리뷰 맞습니다. 그리고, 어, 제품은 파워샷 캐논 지 세븐 엑스 마크 쓰리라는 제품이고요. 제가 제대로 된 카메라가 없어가지고 그동안 좀 고생을 했는데 카메라를 갖고 싶다고 이렇게 은연중에 말하니까 남편이 선물로 사줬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랑 더불어서 같이 이거는 삼각대 그립이라는 제품이고 이것도 역시 캐논에서 나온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건 약간 들고 다니는 이런 거치대 같은 거고 리모컨도, 블루투스 리모컨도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카메라랑 이렇게 같이 연동해서 들고 다니면서 촬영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약간 좀 부담감도 느껴지더라고요. 기존에는 열심히 제가 촬영해서 편집하고 브이로그 했는데 남편이 이렇게 사주니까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도 들면서 음, 그래도 선물 받으니까 기분이 되게 좋아요. 음, 정품 등록은 제가 미리 홈페이지에서 먼저 해놨어요. 그리고 이거는 사은품으로 주신 메모리 카드, 사용 설명서, 이거는 케이블, 이거는 배터리.
음. 제일 중요한 본체. 어, 예쁘다. 이게 블랙 제품이랑 실버랑 두 가지가 있던데 처음에는 실버가 예쁘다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역시 카메라는 블랙이잖아요. 그래서 역시 블랙으로 샀습니다. 너무 예쁘죠? 크기도 이렇게 손바닥? 손바닥만 하고 무게도 그냥 딱 적당히 안정감 있는 무게인 것 같아요.
나는 이거. 나는 멘타이코 먹고, 그리고 냉우동, 카덴 냉우동.
내 거는?
이건, 이거.
그럼 뭐?
까눌레.
무슨 까눌레?
이거 왼쪽 플레인 까눌레. 그거 말고. 그 차에서 먹을 거야.
정신.
문화의 수도 안동. 되게 예쁘다 여기. 경주 같다.
육전.
바로 나온다.
진짜 맛있어요.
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사과김치.
음, 아, 감사합니다.
음. 맛있게 드셔요.
네, 네. 방태 올려서 한 입.
어, 지금 바로 만족했대.
응, 얼마나 맛있을까?
이렇게 직접 만들었다. 우리 어디에 주차해? 쭉 직진?
어.
응.
이게 뭔데? 승용차 전용 주차장.
일단 짐을 빼고, 오빠 아니 저쪽에 가서 짐을 빼고.
아니, 뿐만 아니라 이 거의 그냥 이거는 그런 방 같은데?
어, 그래도 여기 깔끔한데? 엄청? 어, view는 산이다, 산.
야, 그 짤도 충분해?
몰라.
여기 너무 예쁘다. 물도 시원해 보이고. 여기 태풍이 와서 이렇게 보면은 바닥이 이렇게 보수를 해야 된다고 해서 지금 이쪽으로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폭포는 오늘 못 볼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좀 아깝긴 합니다. 자, 어, 있어? 오, 이거 오, 뭐야?
모든 사람이 부러워할 만큼 행복을 누리지만 행복이 이어지지 않고 좋았다 나빴다 한다.
응, 좋네. 누구나 할 수 있는 말 아니야?
의식 문제로 오랫동안 공기에
저희는 여기 서울여관 식당이라는 곳에 왔는데 청송에 있는 백숙집이에요.
그냥 이거 이걸 버리는 거야.
진짜 내 캐릭터가 살아있네. 나가서 하면
좋은 여행 합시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음.
짠! 너무 맛있겠다.
그래도 좀 맛은 볼 수 있겠다, 우리.
닭떡갈비. 음, 우리 조금씩 뜯어 먹으면 되겠다.
응.
이분한테 물어보면.
되게 순하다. 안녕? 어, 그 앞이 보여? 왜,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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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왜, 왜, 왜? 여기가 일월 손짜장이라고 수타짜장집인데 생활의 달인에 나왔대요. 원조 손짜장. 그래서 저희는 오늘 여기서 짜장면이랑 짬뽕 먹을 거예요.
원래 이렇게 해서 먹는 게 맛있어. 이거 봐봐.
다 그냥 될 것 같은데?
응, 됐어.
어,
아, 웃긴다.
너무했다.
안전빵.
안전빵이네.
너무 안전빵 아니야? <laughs> 쉽게 가게 해달래.
이, 이, 이것 때문에 너무 밉게 나왔는데?
와, 이거 진짜 너무 이쁘다.
이게 예쁘네, 이렇게 하니까.
응, 나물도 너무 싱싱해 보여.
어, 오성통닭 저쪽에
저희 오성통닭에 치킨을 투고하러 갈 겁니다.
통마늘 후라이드.
통마늘 후라이드. 맛있겠죠?
이 통마늘이야, 통마늘.
우와! 오, 완전 맛있겠다.
통마늘 야채 후라이드.
그러니까, 어, 뭐야.
That's right. Yeah, we did.
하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니는
저희 스카이워크 전망대 올라왔습니다. 여기 보세요.
잘 보여?
보여 보여. 리조트에 방이 보여. 맛있겠다. 와가파울도 맛있겠다.
근데 너무 많이 사지 마. 오빠 진짜 양 다.
아니, 우리, 우리는
하나 먹으면 배부르다, 저 오빠는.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발 동동동동. <laughs> 오, 냄새 냄새 완전 좋다. 국밥이시다. 여기가 본점입니다. 본점.
먹어봐도 되겠다. 아니.
고기랑
싸지. 이렇게 잡아. 한 입에 쏙.
오, 오, 잘한다, 여보.
야, 우리 넷이 사진 한번 찍자. 여기 앞에서.
여기 방향 조절해. 알아서.
어디로 어디로 가줄까?
우리 한 바퀴 돌자, 호수를.
긴급 연락처가 있네 여기.
나 전화해가지고 이제 해주세요.